네, 안녕하세요. 초코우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화면으로 방송 찍는 것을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마인크래프트 0.13.0 버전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친구가 그 링크를 줘서 제가 다운로드 받았는데요. <clears throat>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캐릭터는 그냥 스티브고요. 새로 신규 그거를 할게요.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은 것 같아요. 블록들은 그대로 있고요. 씨앗에는 그냥 이렇게 뭐 예전에도 있었나? 모르겠어요. 마크를 자주, 마인크래프트 자주 안 해서 모르겠고요. 여기에 이거랑 redstone 석양, 아, 조명이구나. 레버, redstone 횃불, 나무 가발판, 돌 가발판, 아이고, <clears throat> 무게 가발판, 경형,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무게 가발판, 이거는 버튼. 이렇게 먼저 이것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개씩 한 개 놔둬서 레버를 이렇게 설치하면 여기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네, 컴마크에서 BJ님들 이렇게 하시는 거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딱 켰다, 껐다 켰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또 redstone 횃불은 뭐 보시다시피 그냥 횃불과 차이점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죠. 횃불은 그냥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redstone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이 칼 그림 있는 데서 도구 있는 그림에서 많이 추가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앱핑 감지기. 솔직히 저도요 이렇게 막 마인크래프트를 잘 안 해서 <clears throat> 저도 잘 모르거든요. <clears throat> 아이고, 문이 어디 갔지? 네, 이렇게 새로운 문도 추가됐고요. 먼저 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보시다시피 아실 건데, 그냥 원래 기존에 있었던 참나무 문이죠. 이거는 가문비나무 문이고요. 이렇게 이거는 자작나무 문이에요. 한옥에 있으면 이렇게 한지 같은 걸로 있잖아요. 그 문인 것 같아요. 정글나무, 아카시아나무 이렇게 돼 있고요. 짙은 참나무 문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철문 이렇게. 잘 안 열리네. 이럴 때는 좀 아무거나 블록을 한 개 해서 여기에 레버를 해놓고 이렇게 하면 열리죠? 네. 다른 것들도 그래요. 이렇게 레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열리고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문은 소개 다 했고요. 이제 열쇠를 한번 소개해볼까요? 열쇠. 가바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문이 들어가. 저는 이 짙은 참나무 문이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하고요. 이렇게 문을 설치해주시고 이렇게 가바판을 앞에 이렇게 놔두면 되죠? 네. 버튼 이렇게 놔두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버튼을 이렇게 열리죠. 버튼이 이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열리고 버튼 소개했고 이렇게 밑에 설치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러서 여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가바판은 보시다시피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누르면 밟으면 이렇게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게 있고요. 이거는 다음에 2편에서 만나요.